50여 년 동안 세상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던 악마가 적어도 세 가정을 지옥의 나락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한 명의 슬픔에 빠진 어머니가 딸을 찾기 위해 이 연쇄 범죄자의 집에 들어가면서 비로소 그 끔찍한 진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2016년 미국을 충격에 빠뜨린 연쇄 범죄자 펠릭스 베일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63년 10월 28일 미국 루이지애나주에서 호튼 가문의 22세 큰딸 메리가 어머니와 격렬한 다툼을 벌였습니다. 집에서 겨우 15세인 동생 윌 호튼은 방에서 어머니와 누나의 싸움 소리가 들릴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기억하는 누나 메리는 항상 완벽하고 행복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유머러스하고 상냥하며 동생들과 여동생들을 세심하게 돌봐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름답고 똑똑했으며 학교에서 귀향 무도회의 여왕으로 선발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메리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후 어머니의 뒤를 이어 지역 초등학교의 교사가 되었습니다. 메리는 집안의 자랑거리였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펠릭스 베일이라는 남자를 만나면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펠릭스는 인근 작은 마을에서 왔으며 그의 부모님은 지역 사회에서 존경받는 농장주였습니다. 그의 형제 자매들도 모두 올바른 성품을 지닌 사람들이었지만 유독 펠릭스만은 어렸을 때부터 이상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농장에서는 자주 쥐들이 들끓었기 때문에 그들의 집은 많은 고양이를 키워 쥐를 잡게 했습니다. 하지만 펠릭스는 새로 태어난 고양이들을 해치는 것을 즐겼고 부모님의 추궁을 받을 때는 항상 다양한 이유와 거짓말로 책임을 회피하고 벌을 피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펠릭스의 이러한 말재주, 더 정확히 말하자면 놀라운 궤변은 그에게 실버 통귀, 은으로 된 혀라는 별명을 얻게 했습니다. 그는 이 능력을 이용해 많은 이익을 챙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의 위험한 기운을 느낄 수 있었기에 대부분 그에게 가까이 가지 않으려 했습니다. 1960년 말의 어느 날 펠릭스와 메리는 학교 행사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전혀 다른 두 사람이었지만 그들은 순식간에 사랑의 불꽃을 일으켰고 단 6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메리의 가족들은 그녀의 선택에 만족하지 않았지만 결혼식에서 행복해 보이는 메리의 미소를 보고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이 신혼부부에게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1962년 말 펠릭스와 메리의 아들 빌이 태어났습니다. 이는 가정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어야 했지만 이때부터 펠릭스는 자신의 가장 추악한 면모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성격은 점점 더 폭력적으로 변했고 아내에 대한 통제욕도 갈수록 강해졌습니다. 그 후 이 신혼가정은 끊임없는 다툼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 아들 빌이 1살이 되었을 때 메리는 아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집으로 돌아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메리는 몸에 이상을 느꼈고 첫 임신 때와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펠릭스는 아내가 다시 임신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듣고 소름 끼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펠릭스는 사적으로 여러 친구들에게 아이를 가장 싫어한다고 불평하며 메리가 또다시 아이를 낳겠다고 고집한다면 특별한 방법을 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메리의 가족들도 그녀에게 펠릭스는 정말로 함께 늙어갈 만한 사람이 아니며 앞으로 더 큰 상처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혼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설득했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 메리는 가족들과 오랜 시간 동안 다툼을 벌였습니다. 시간은 1963년 10월 28일로 돌아갑니다. 이날 메리는 어머니와 또 한 차례 격렬한 다툼을 벌인 후 마침내 펠릭스와의 관계를 끊고 새 삶을 시작하는 것이 자신에게 가장 좋은 선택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기 빌에게 젖을 먹이고 아이를 어머니에게 맡긴 후 불안해하는 동생 윌을 다정하게 위로했습니다. 그런 다음 결연한 마음으로 집을 나서 펠릭스에게 자신의 결정을 알리러 갔습니다. 이것이 가족들이 본 그녀의 마지막 모습이었죠. 그날 저녁 경찰이 호튼 가문의 문을 두드렸고 메리가 실종되었다는 비보를 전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날 저녁 펠릭스는 온몸이 흠뻑 젖은 채로 경찰서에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오후에 아내 메리와 함께 빌린 작은 보트를 타고 근처의 칼카시우 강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펠릭스가 물에 튀어나온 나무 그루터기를 피하려고 보트를 조작하다가 큰 충격이 발생했고 그 순간 메리가 비명을 지르며 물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펠릭스는 곧바로 물에 뛰어들어 그녀를 구하려 했지만 메리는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려 순식간에 사라졌고 펠릭스도 금세 기력이 소진되어 간신히 강가로 헤엄쳐 나와 도움을 청했다고 했습니다. 펠릭스의 말은 즉시 메리 가족으로 하여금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그날 메리가 집을 나선 이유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하기 위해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낚시를 하러 갔다는 이야기로 바뀌었을까요? 게다가 사실 메리는 가족만 알고 있는 비밀이 하나 있었는데 그녀는 물을 무서워했습니다. 어릴 적 놀이공원에서 점을 봤을 때 일찍 죽을 운명이며 물에서 죽을 것이라는 말을 들은 이후로 메리는 물과 관련된 모든 활동을 피했고 강이나 호수 근처로 걷는 일도 없었습니다. 낚시를 위해 보트를 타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다음 날 경찰은 강 하류에서 메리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뒤통수에는 둔기에 맞은 상처가 있었고 두 손목은 밧줄로 묶여 있었으며 입에는 스카프가 물려 있었습니다. 이런 상태는 아무리 봐도 스스로 물에 빠져 생긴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더욱 의심스러운 점은 경찰 조사 결과 비극이 발생하기 몇 주 전 펠릭스가 아내에게 전액 지불된 두 건의 생명보험을 들어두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늘날 기준으로 환산하면 보상금액은 약 50만 달러, 태국 바트로 약 6억 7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이 모든 정황이 너무나도 수상쩍었기 때문에 경찰은 곧바로 펠릭스를 살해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호튼 가족이 메리의 죽음에 대한 정의를 기대하고 있을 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무엇 때문인지는 알 수 없지만 검시관이 메리의 사망 원인을 의외로 익사로 결론 내렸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경찰은 펠릭스를 기소할 근거를 모두 잃어버려 그를 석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펠릭스는 보험금을 무사히 수령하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메리가 남긴 유일한 아들 빌이 친부의 신분을 가진 펠릭스에게 데려가졌다는 것입니다. 빌은 그 후 호튼 가족의 삶에서 사라졌습니다. 1970년 이미 8살이 된 빌이 경찰차에 실려 고향으로 돌아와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의 입을 통해 사람들은 그동안 펠릭스가 저지른 일들과 빌이 겪은 비참한 경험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1960년대는 미국에서 히피 운동이 절정에 달했던 시기였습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기존 사회 가치관에 반대하여 떠돌이 공동체를 구성하고 다양한 환각제를 복용하며 방탕한 생활을 통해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은 사람을 현혹시키고 궤변을 일삼는 펠릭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는 곧 자신의 공동체를 조직했고 그 안에서 마치 사이비 교주 같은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 무리가 캘리포니아주로 떠돌아다니던 중 21세의 여학생 셰런 헨슬리를 만났습니다. 세상 물정을 모르는 그녀는 곧 펠릭스의 수법에 넘어가 그를 따라다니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펠릭스의 두 번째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빌은 계속해서 펠릭스의 곁에 머물렀으며 아버지의 변덕스러운 성격과 폭력을 자주 견뎌야 했습니다. 심지어 아버지에 의해 강제로 환각제를 복용당하기도 했습니다. 마침내 8살이 된 어느 날 밤, 더 이상 이런 삶을 견디고 싶지 않았던 빌은 아버지의 캠프에서 몰래 빠져나와 경찰서로 향해 도움을 청했습니다. 빌의 상황을 파악한 경찰은 즉시 아동학대 혐의로 펠릭스와 셰런을 체포했고 빌을 고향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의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는 공식적으로 그의 양육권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가족들의 품에서 다시 생활이 안정되었지만 빌은 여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도망치기 전날 밤 그는 아버지와 두 번째 아내 사이의 대화를 몰래 엿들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펠릭스는 셰런에게 내가 메리를 해쳤어 라고 말했습니다. 셰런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멈칫했지만 이내 가벼운 어조로 알고 있어. 전처가 물에 빠져 죽었고 당신이 구하지 못했다고 말했잖아. 그래서 죄책감을 느껴서 그런 말을 하는 거지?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펠릭스는 즉시 아니야, 넌 내 말을 잘못 들었어. 내 말은 내가 메리를 죽였다는 거야. 라고 반박하며 손으로 뒤통수를 치는 동작을 했습니다. 이 끔찍한 장면은 빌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도망친 후 그는 이 일을 경찰에게 말한 적이 있었지만 경찰은 그저 겁에 질린 아이의 헛소리로만 여겨 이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영리한 빌은 자신에게 증거가 없이는 이 사건을 다시 언급하더라도 경찰을 설득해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조사를 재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침묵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5년 후 빌이 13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 펠릭스가 갑자기 다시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펠릭스는 늘 그렇듯 설득력 있는 어조로 빌에게 다시 자신의 곁으로 돌아오라고 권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내 셰런에 대해 이야기할 때 펠릭스는 그녀가 이제 우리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매우 평온하고 가벼웠지만 빌은 아버지의 눈빛에서 순식간에 스친 잔인함과 악의를 감지했습니다. 빌은 셰런도 아버지에 의해 죽임을 당했을 것이라고 거의 확신했습니다. 이 생각에 그는 순간적으로 식은땀이 나며 그대로 달아났습니다. 그 후 빌은 이 일을 폭로하면 아버지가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에게 복수할까봐 두려워 이 비밀을 마음속 깊이 묻어두기로 했습니다. 그는 성인이 되어 가정을 이루고 자녀도 낳았지만 이 일에 대해 다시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2008년 46세의 빌은 암에 걸렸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났습니다. 생애 마지막 며칠 동안 그는 목사를 불러 평생 간직해온 비밀을 털어놓으며 녹음을 했습니다. 언젠가 이 녹음이 어머니, 심지어는 자신의 계모 셰런을 위해 정의를 찾는 증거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렇다면 셰런도 빌이 추측한 것처럼 펠릭스에게 해를 입었을까요? 지금은 충분한 증거가 없지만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 나중에 셰런의 가족들이 회상하기를 펠릭스와 결혼한 후 그녀는 점점 더 많은 모욕과 학대를 펠릭스로부터 받기 시작했고 결국 두려움 때문에 펠릭스 곁에 머물게 되었다고 합니다. 몇 년 후 어느 날 그들은 셰런에게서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펠릭스와 함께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가서 한동안 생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전화에서 셰런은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다고 말했지만 전화를 받은 어머니는 자신의 딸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셰런의 목소리에서 그녀는 펠릭스에게 강요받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전화는 사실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셰런이 구체적인 주소를 말하기 전에 전화가 끊겼고 가족들은 매우 불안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후로 셰런은 다시는 소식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 그들은 펠릭스로부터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에서 펠릭스는 셰런이 떠났으며 새로 알게 된 몇몇 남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호주로 갔다고 했습니다. 이 편지에 대해 셰런의 가족들은 한 글자도 믿지 않았고 즉시 경찰에 신고하여 실종신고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1년 동안 아무런 실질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나중에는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셰런은 영원히 실종자로 남게 되었습니다. 펠릭스의 두 번째 아내는 한 명은 의문의 죽음을 맞았고 다른 한 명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만 그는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았습니다. 어느덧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고 메리와 셰런의 부모님은 모두 세상을 떠났으며 그들의 형제자매들도 이 가혹한 현실을 점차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60대 중반의 한 여성이 메리의 동생 윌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윌에게 안녕하세요, 윌. 저는 로즈라고 합니다. 제 딸도 당신의 누나처럼 펠릭스에게 해를 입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1981년 텍사스주 휴스턴에는 로즈와 그녀의 딸 아네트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2년 전 아네트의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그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평소 아버지와 매우 가까운 관계였기 때문에 2년이 지난 지금도 15살의 아네트는 여전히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더 고립되기 시작했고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며 아버지와 함께 자주 불렀던 노래를 연주하고 노래하면서 슬픔을 해소하려 했습니다. 로즈는 이러한 상황이 계속되면 딸에게 좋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고 오랫동안 살던 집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서 딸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집을 정리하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마당에 내놓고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남자가 오토바이를 타고 마당에 나타나 로즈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 남자는 이미 44세가 된 펠릭스였습니다. 그는 로즈보다 나이가 훨씬 많았지만 여전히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능숙했고 유머 있는 말투로 매력적인 인상을 남겼습니다. 물론 로즈는 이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았고 단지 그를 평범한 손님으로만 여겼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로즈는 직장 때문에 다른 주로 출장을 가야 했습니다. 아네트는 매우 영리해서 이미 두 학년을 월반한 상태였고 비록 15살에 불과하지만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딸의 학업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해 로즈는 아네트를 친구 집에 맡기고 출장을 떠났습니다. 몇 달 후 로즈는 휴스턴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출장은 매우 성공적이었고 그녀는 회사와 큰 계약을 체결해 고액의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빨리 자신이 준비한 깜짝 선물을 딸에게 공개하고 싶어 안달이 났었죠. 그것은 그녀가 마침내 돈을 모아 한 채의 집을 구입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집은 그녀와 딸이 함께 살 새로운 보금자리였습니다. 집의 소유권은 그녀와 딸이 각각 절반씩 나누어 가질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쁜 마음으로 딸을 데리러 갔을 때 친구는 아네트가 남자친구와 함께 여행을 떠났다고 말했습니다. 그 남자친구는 바로 아네트의 아버지 나이 또래인 펠릭스였습니다. 로즈가 떠난 이후 펠릭스는 자주 아네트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교묘한 말솜씨로 펠릭스는 빠르게 아네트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정신을 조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네트에게 어머니인 로즈도 그녀를 버렸으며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자신을 걱정해주는 사람은 펠릭스뿐이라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네트는 펠릭스를 따라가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로즈는 딸을 혼자 두기로 한 결정을 크게 후회하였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그녀는 딸과 연락을 시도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거의 효과가 없었습니다. 로즈는 몇 달에 한 번씩 딸에게서 온 편지를 받을 수 있었는데, 그 편지에는 아네트가 여전히 안전하다는 짧은 내용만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번 편지가 보내지는 주소가 다른 주에서 온 것이었고, 이는 아네트가 펠릭스와 함께 전국을 떠돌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렇게 1년이 지나고 나서야 로즈는 딸에게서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네트는 지금 캘리포니아 주에 있으며 펠릭스와 정식으로 결혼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아네트는 17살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하려면 부모의 서명 동의서가 필요했기에 어머니에게 전화를 건 것이었습니다. 이 요구에 로즈는 놀랍고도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딸에게 펠릭스가 정말로 너를 사랑한다면 네가 18살이 되기까지 기다려야지, 지금 이렇게 서둘러 결혼을 강요하고 나에게 서명을 요구하는 것이 맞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비록 로즈는 강하게 반대했지만 딸의 끊임없는 부탁에 한편으로는 마음이 약해졌고 또 자신의 고집이 딸과의 연락이 끊기게 할까봐 걱정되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동의할 수밖에 없었고 서명한 서류를 우편으로 보냈습니다. 그녀는 그저 마음속으로 펠릭스가 좋은 사람이라서 아네트를 잘 돌보고 보호해주기를 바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아네트에게서 온 일련의 편지들은 펠릭스가 단순히 나쁜 사람이 아니라 그야말로 악마임을 깨닫게 했습니다. 아네트와 결혼한 후 펠릭스는 병적인 통제욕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네트가 임신했을 때 펠릭스는 그녀에게 강제로 낙태 수술을 받게 했습니다. 이런 악마 같은 행동이 초래한 고통은 결국 아네트가 그 남자의 정신적 지배에서 조금씩 깨어나게 했습니다. 그녀는 몰래 도망쳐 나와 어머니 곁으로 돌아왔고 두 사람은 마침내 새 집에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로즈는 슬프게도 딸이 완전히 변해버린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직 18살도 되지 않았지만 펠릭스의 오랜 학대와 정신적 지배로 인해 아네트의 눈에는 더 이상 젊은이의 생기가 없었습니다. 때로는 어머니의 가정용 카메라 앞에 서서 찍힌 아네트의 눈빛이 마치 영혼 없는 껍데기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완벽하지 않은 평온한 삶조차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펠릭스는 끊임없이 전화를 걸어 아네트와 통화하려 했고 로즈가 전화를 계속 끄는 몇 달 후 결국 펠릭스는 그녀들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로즈의 저항을 무시하고 아네트의 방으로 밀고 들어갔고 로즈를 밖에 가두었습니다. 이후 짧은 대화 끝에 펠릭스는 다시 한번 그의 악마 같은 말솜씨로 아네트를 정신적으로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펠릭스와 아네트는 방에서 나와 로즈에게 집을 떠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로즈는 극도로 저항했지만 딸과 이 무서운 남자의 압박에 결국 굴복할 수밖에 없었고 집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결국 서류에 서명하여 자신이 소유한 집의 절반 소유권을 딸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로즈가 떠난 몇 달 후 아네트는 만 18세가 되었고 그녀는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한 장의 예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 돈은 펠릭스의 계좌로 이체되었고, 모녀가 함께 소유했던 그 집도 아네트의 서명으로 펠릭스에게 양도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네트는 그 이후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로즈는 즉시 펠릭스에게 전화를 걸어 따져 물었지만, 그는 무심하게 아네트가 멕시코로 갔으며 자신이 직접 그녀를 장거리 버스에 태워 보냈다고만 말한 뒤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로즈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아무런 증거와 단서를 찾지 못했고, 거짓말을 마치 물 마시듯 가볍게 하는 펠릭스를 상대로 경찰은 신문 과정에서 어떤 허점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경찰은 펠릭스의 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고, 아네트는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실종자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후 로즈는 어머니로서 그저 허황된 희망으로 자신을 위로하며 딸이 단지 한동안 화가 나서 떠난 것이며 언젠가 돌아올 것이라고 자신을 속였습니다. 그러나 해가 거듭되고 십수번의 새해와 자신과 딸의 생일이 지나도 아네트의 소식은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로즈는 결심했습니다. 경찰이 아네트를 찾지 않으려 한다면 어머니인 자신이 직접 나서야 한다고 말입니다. 로즈는 펠릭스의 배경과 과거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미국 전역을 비행하며 펠릭스의 한 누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로즈는 펠릭스의 첫 번째 결혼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로즈는 루이지애나주로 달려가 메리의 가족들을 만나 펠릭스의 첫 번째 아내 메리가 어떻게 기이하게 익사하게 되었는지 자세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펠릭스의 아들 빌이 죽기 전에 목사에게 남긴 녹음 테이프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로즈에게 펠릭스의 두 번째 결혼에 대해서도 알려주었고, 로즈는 다시 펠릭스의 두 번째 아내 셰런의 가족들을 찾아갔습니다. 셰런의 가족들로부터 그녀의 실종 과정이 자신의 딸 아네트의 실종과 거의 똑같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몇 년에 걸쳐 모든 자료를 천천히 정리한 후 로즈는 자신이 마주하고 있는 펠릭스가 최소한 3명의 여성을 해친 연쇄 범죄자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그녀는 자신이 수집한 모든 자료와 함께 펠릭스에 대한 재조사가 필요하다는 편지를 FBI에 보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로즈는 FBI의 미제 사건 담당 수사관으로부터 답장을 받았습니다. 그 수사관은 로즈가 보낸 자료를 보고 깊은 충격을 받았으며 펠릭스가 매우 치밀하게 숨겨온 연쇄 범죄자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이 FBI의 정식 조사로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답장은 로즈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딸이 실종된 지 20여 년 만에 마침내 작은 희망의 빛을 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곧 또 다른 충격이 닥쳤습니다.
예산 삭감으로 인해 로즈와 연락을 주고받던 수사관이 FBI에서 해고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미제 사건 조사를 담당하던 부서는 혼란에 빠졌고, 로즈의 사건은 다시금 무관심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는 로즈에게 깊은 절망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마도 하늘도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도 여전히 법망을 피해 다니는 펠릭스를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진정으로 상황을 뒤바꿀 수 있는 한 사람을 로즈 앞에 보내준 것입니다. 어느 날 정오, 로즈는 라디오에서 뉴스상을 수여하는 방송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중 제리 미첼이라는 한 탐사 기자가 그 해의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그의 깊이 있는 조사와 끊임없는 보도로 인해 경찰은 거의 50년 동안 미제로 남아있던 여러 사건들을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를 들은 로즈는 다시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즉시 제리의 전화번호를 찾아내어 미시시피주 출신의 한 연쇄범이 거의 50년 동안 법망을 피해 다니고 있다며 이 사건에 대한 보도를 해보지 않겠냐고 직접적으로 제안했습니다. 로즈가 보낸 자료를 받은 제리는 매우 큰 관심과 열정을 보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함께 펠릭스의 현재 거주지로 가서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가능하다면 제리는 펠릭스와 직접 인터뷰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도착했을 때 펠릭스는 집에 없었고 집은 문이 잠겨 있었지만 창문 하나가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때 로즈는 이미 64세였고 그녀는 딸에게 일어난 진실을 밝히고 펠릭스를 처벌받게 할 수만 있다면 자신에게 어떤 일이 닥치든 상관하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로즈는 곧바로 창문을 넘어 펠릭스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기자 제리는 그녀의 용기에 깜짝 놀랐습니다. 로즈는 펠릭스의 방에서 많은 날카로운 물건들을 밖으로 던졌지만 사건 해결에 도움이 될 만한 실질적인 증거는 찾지 못했고 결국 다시 창문을 통해 밖으로 나와야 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소리치며 달려왔고 서로 신분을 밝힌 후 그 사람이 펠릭스의 또 다른 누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로즈와 제리가 살인사건을 조사하러 왔다는 말을 듣자 펠릭스의 누나는 도둑을 경계하던 적대적인 태도에서 협조적인 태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로즈와 제리에게 자신도 펠릭스가 많은 사람들을, 특히 그의 세 명의 아내를 해쳤다고 생각한다고 확신있게 말했습니다. 이 인터뷰를 마친 후 제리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는 로즈가 제공한 자료와 빌이 죽기 전에 남긴 녹음 테이프를 모두 듣고 나서 본격적으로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4년 후인 2015년 곤 킨들 에디션이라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펠릭스와 관련된 세 가지 미제 사건에 대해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책이 출간된 후 큰 호평을 받으며 여러 언론 및 문학상을 수상하였고 마침내 FBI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여론의 압박에 따라 FBI는 사건과 관련된 모든 인물들과 접촉하기 시작했으며 공식적으로 대규모 조사를 개시했습니다. 우선 그들은 수색영장을 발부받아 펠릭스의 집을 수색했지만 그가 수십 년 동안 쓴 약 2500페이지 분량의 일기 외에는 유용한 단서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일기들에서 경찰은 펠릭스가 평생 동안 언어적, 신체적 폭력을 사용해 자신 주변의 모든 여성을 통제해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편에서는 그가 붉은 액체를 마시는 것에 대한 열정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기에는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대한 기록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경찰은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정황상 3명의 여성이 펠릭스에게 해를 입은 것이 분명해 보였지만 후자 2명의 생사 여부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결국 모든 집중을 펠릭스의 첫 번째 아내인 메리의 사망 원인을 재조사하는 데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메리는 이미 세상을 떠난 지 50년이 넘었고 당시 이 사건을 조사했던 경찰관들 중 다수는 이미 고인이 되었습니다. 사건에 관한 자료도 거의 모두 사라졌고 관련된 사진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 마치 하늘이 도운 것처럼 이 사건의 매우 중요한 증인인 90세의 아이크 앱샤이어가 여전히 생존해 있었습니다. 50년 전 아이크의 아버지는 큰 배를 소유하고 있었고 메리의 시신을 찾기 위한 수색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운명적으로 메리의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아이크와 그의 아버지는 그 자리에 있었고 메리의 시신이 물에서 건져지는 전 과정을 목격했습니다. 경찰이 아이크의 집에 도착했을 때 90세의 노인은 휠체어에 앉아 있었고 정신은 여전히 맑았습니다. 그의 방에는 크고 작은 종이 상자들이 가득 쌓여 있었고 상자들에는 각각 다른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사실 아이크는 사진 촬영을 취미로 삼았고 평생 동안 고향에서 수없이 많은 사진을 찍어 날짜별로 정리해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마치 지역 사진 기록 보관소 같았습니다. 경찰의 방문 목적을 들은 후 그는 경찰관에게 봉투 하나를 꺼내 건넸습니다. 봉투에는 큰 굵은 글씨로 보관할 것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는 아이크가 이 봉투가 매우 중요한 것임을 오랫동안 알고 있었음을 나타냈습니다. 봉투를 열어본 경찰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 안에는 메리의 시신이 여러 각도에서 찍힌 사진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사진들을 한 권위 있는 법의학자에게 보여준 후 그는 즉시 메리가 타살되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경찰은 이에 따라 50년 전 그날 오후 메리가 펠릭스에게 이혼을 요구하자 화가 난 펠릭스가 메리를 공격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아마도 펠릭스는 이미 아내를 해칠 계획을 세워두었을 것입니다. 그는 배를 젓는 노로 메리의 머리를 가격한 후 기절한 메리의 손을 묶고 입을 틀어막은 뒤 배를 저어 외딴 물가로 가서 메리를 물에 밀어넣어 익사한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2014년 77세의 펠릭스는 마침내 살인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미국 역사상 체포된 가장 나이 많은 연쇄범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어진 재판에서 펠릭스의 3명의 아내의 가족들이 모두 증인으로 출석했으며 마지막으로 90세의 아이크 앱샤이어가 압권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그는 단호한 어조로 메리의 시신을 발견한 날에 자신의 목격담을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비록 출석 후 불과 3달 만에 아이크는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증언은 배심원단의 모든 합리적인 의심을 불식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2016년 배심원단은 단 10분 만에 만장일치로 유죄 판결을 내렸고, 펠릭스는 메리를 살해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펠릭스는 유죄 판결을 받고 감옥에 수감된 후에도 여전히 자신을 변호하며 어떠한 죄도 인정하지 않았고, 셰런과 아네트의 행방이나 그들의 시신이 있는 장소에 대해 전혀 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펠릭스가 이미 고령인 점을 감안할 때 그가 임종을 앞두고도 뉘우치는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셰런과 아네트는 영원히 가족들의 곁에 안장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